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드릴 코인은 스택스 코인입니다. 자, 스택스 코인, 비트코인의 레이어를 담당하고 있는 그 부분만큼 비트코인의 상승과 함께 스택스 코인 또한 상승력을 같이 가져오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날짜로 하방 압박을 갖고 오고 있죠. 물론 비트코인 또한 살짝 쿵 내려오고 있는데 비트코인은 오천육백만 원을 돌파하고 내려온 거고 스택스 코인은 요만큼 올라갔는데 내려왔다. 그러면 이 부분 스택스 코인은 이제 추세가 끝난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있는데 절대 그렇지가 않죠. 스택스 코인은 어떠한 코인입니까? 비트코인의 레이어를 담당하면서 smart contract index 지수를 추정하고 있어요. 그만큼 상승력은 당연히 높을 수밖에 없죠. 차트를 조금만 보실 수 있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주봉상 확실한 박스권 라인을 이제야 뚫고 있는 시점에서 여기서 마무리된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자, 우선 차트를 먼저 보면서 말씀을 이어가 볼게요. 자, 차트 한번 보시죠. 어떻습니까? 오늘 날짜 오 퍼센트 가까운 하방 압박을 가져오고 있다. 지금 이게 주봉의 모습이거든요. 당연하겠죠. 전고점 여기가 바로 천오백 원대 라인입니다. 이 천오백 원대 라인을 정말 버거울 수밖에 없죠. 왜? 확실한 거래량이 들고 올라가지 않는 한 여기를 한 번에 뚫는 건 절대로 힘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있습니다. 근데 뭐 틀린 말씀은 아닙니다. 근데 생각을 한번 해보시죠. 지난번 상승 때 엄청난 거래량이 동원됐습니다. 이 정도의 거래량이 동원됐는데 그 이후로 하방 압박 받아올 때는 어떻습니까? 거래량이 오히려 나오지 않죠. 그 말인즉슨 뭡니까? 여기 라인에 들어왔던 고래들은 이탈 물량이 없다라고 봐도 충분하죠. 근데 오 퍼센트 가까운 하방 압박, 뭐 공포감이 나올 수 있습니다. 전고점 맞고 또 내려가는 거 아니냐 생각할 수 있으신데 이때 올라갔던 이유 다들 아시죠? 비트코인, 오디널스, 비트코인 N에서 만든 엔에프티 시장에 그 수혜를 스택스 코인이 받는다. 그 부분 때문에 상승한 겁니다. 근데 지금 상승은 의미가 틀립니다. 오천육백만 원을 돌파했던 비트코인이 있기 때문에 스택스 코인 또한 상승력을 가져오고 있다는 거. 이에 대한 수혜는 그대로 가져가면서 비트코인의 상승 또한 같이 온다. 당연히 스택스 코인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근데 이 오천육백만 원 돌파했는데 스택스가 요만큼 오른 게 무슨 대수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시죠? 자, 우리가 비트코인을 바라볼 때 어떻게 바라봅니까? 코인 시장의 기준점이라고 바라봅니다. 자, 우리나라 주식시장을 비교해보면 삼성전자와 똑같습니다. 근데 삼성전자의 외인들의 수급이 엄청나게 쏠려 들어오죠. 다른 코인, 다른 주식들은 안 들어온 채 외인들은 삼성전자를 먼저 삽니다. 마찬가지로 해당되는 투자 자금, 해당되는 고래들의 자금은 누구 먼저 삽니까? 비트코인부터 매수를 합니다. 왜? 비트코인은 가장 안전하기 때문에 외인들이 삼성전자를 먼저 사는 이유가 가장 안전하고 삼성전자는 떨어져도 절대로 무서울 게 없거든요. 은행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게 바로 삼성전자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비트코인 또한 그 부분으로 보시면 됩니다. 비트코인이 요만큼 올라갔는데 스택스는 요만큼 올라가고 다른 메이저 코인들도 요만큼밖에 안 올라갔다. 당연하겠죠. 비트코인이 그만큼의 확실한 안정자산인 코인 시장의 대들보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그 부분은 맞는 말입니다. 근데 스택스 코인이 지금 여기에서 여기만큼 떨어졌다. 일봉을 한번 보면서 말씀을 조금 더 이어가 볼게요. 자, 일봉 보시죠. 자, 일봉은 어떻습니까?
뭐 하방 압박 받고 있습니다. 근데 어때요? 확실한 상승력을 보여주고 나서 오늘 날짜 하방 압박 받고 있는데 이 상승력을 보였을 때 이 거래량과 해당되는 하방 압박 받을 때 이 거래량 많이 나왔으면 많이 나왔다, 적게 나오면 적게 나왔다. 근데 이게 떨어지는 걸까요? 아니면 단순한 조정일까요? 당연히 후자의 역할이 크죠. 조정을 받는다. 조정을 받는다는 게 뭡니까? 이 가격이 맞는지 아닌지 테스트를 하면서 움직이겠다. 더 해당되는 전고점 라인입니다. 전고점 라인이기 때문에 천오백 원 라인만 지키더라도 문제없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오늘 스택스 코인이 왜 이 부분에 대한 조정을 받고 있는지, 또한 이 조정을 받고 나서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 그 부분 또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어떻게 매수하고 어떻게 매도할까, 이런 매매의 관점보다 우선 스택스 코인이 갖고 있는 모멘텀이 무엇인지, 그 모멘텀을 가지고 얼마만큼의 상승력을 가져올 수가 있는 건지 그 부분 먼저 체크해드리면서 두 번째로 매수와 매도의 관점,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하나씩 하나씩 확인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마찬가지로 이 천오백 원 라인을 지켜낸다. 그렇다는 건 뭡니까? 확실한 지지 라인을 만들고 움직이겠다라는 부분으로 같이 판단할 수 있을 정도로 오늘 영상 제작했으니까 그 영상을 바라보시면서 확인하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고, 이러한 부분들 제가 모두 문자로 넣어드릴 거거든요. 상단 전화번호 보이시죠? 전화번호가 공일공 육오삼일 번에 칠구공팔, 육오삼일에 칠구공팔 번, 여기다가 숫자 일 번입니다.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이 모든 부분 먼저 문자로 전송해 드릴 거니까 지금 영상도 무료로 보고 있는 것처럼 문자도 무료, 카톡방도 무료입니다. 그러니까 들어와서 판단해 보셔도 늦지 않는다는 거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 더욱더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스택스 코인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스택스 코인이 하락하니까 많은 분들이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상승이 끝난 거 아니냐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는데 보세요. 스택스 코인을 조금 더 넓은 관점으로 보시면 정확한 기준일별로 지금 이 라인을 다시 한번 시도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겠습니다. 하락했을 때도 마찬가지죠. 대대적인 하락이 있을 때 이 라인에서 가장 많이 저항선이 생겼고, 마찬가지로 이 라인에서 다시 한번 저항선, 지금 다시 한번 저항선을 맞고 내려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지금 어떤 부분을 앞두고 있습니까? 우리가 비트코인만 예를 들어 보자고요. 비트코인 이티에프 뭡니까? 펀드죠. 펀드라는 자금은 고래들의 자금이 유입된다. 다들 알고 있으실 겁니다. 왜? 펀드를 운영하려면 개인들의 만, 자금만으로 운영할 수 있습니까? 못하죠. 그래서 이티에프가 나온다면 최소 이십육조 원의 시장 자금이 유입될 것이다. 이 부분이 가장 강력한 비트코인 수혜를 만들었고 지금 비트코인 상승력을 만들었습니다. 두 번째로 뭐가 있습니까? 반감기. 자, 시장의 반감기라는 건 뭡니까? 코인의 채굴이 반으로 줄어든다 라고 보셔도 돼요. 그러면 가치가 당연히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코인 가치가 상승한다. 그러면 코인 시장은 전반적으로 상승력을 봉헌할 수밖에 없는 게 바로 반감기라는 겁니다. 또한 가장 중요하다는 세 번째가 뭐가 있습니까? 미국의 대통령 선거.
미국 대선이 있습니다. 미국 대선이 있을 때 각국의, 아니, 각국이 아니죠. 공화당과 민주당에선 후보들이 딱딱 나옵니다. 그 후보들이 어떠한 공약을 펼칠까? 당연히 해당되는 공약을 해서 주식시장, 코인시장 긍정적인 멘트를 나올 수밖에 없겠죠. 이건 당연한 일입니다. 왜? 얘네들은 투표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자, 이 세 가지만 분류해봤을 때 어떻습니까? 올라갈 자료가 충분하죠. 이러한 재료들을 가지고 스택스 코인이 비트코인과 함께한다? 당연히 상승력은 나올 수밖에 없겠죠. 자, 그 부분 지금부터 뉴스를 보면서 말씀드려볼게요. 자, 이거 보시죠. 자, 비트코인 오디널스 뭡니까? 비트코인에서 만든 엔에프티입니다. 자, 엔에프티 수혜가 누구한테 갔습니까? 스택스한테 갔다. 이게 지난 상승을 가져왔던 가장 큰 동기가 됐던 게 이겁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달에 나왔던 뉴스예요. 오디널스가 나오면서 엔에프티 시장의 판도를 흔들었고 그 부분에 스택스 코인, 당연히 레이어 투를 담당하고 있으니까 그에 대한 상승력은 같이 가져올 수밖에 없겠고 그에 대한 수혜를 스택스 코인이 갖고 갔다는 거. 이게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자, 스택스의 창립자 나카모토 릴리즈는 뭐라고 했습니까? 생태계의 주요 로드맵을 제공했고 이 오디널스의 흥행 효과가 스택스 코인의 상승력을 갖고 왔고 육십 퍼센트의 급등력을 가져왔다. 이게 지난 상승의 주된 동기였습니다. 비트코인이 상승한 것도 당연히 그 부분의 의미가 있지만 오천육백만 원을 돌파한 게 아니었기 때문에 지금 시장과는 차원이 틀렸던 이야기입니다. 근데 지금이 그 전고점 라인을 돌파 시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 달러를 뚫고 올려버리고 있는 모습이죠. 당연히 추가적인 상승력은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조정 라인을 가져올까? 당연하겠죠. 그냥 쭉쭉 올리는 거 개인들 당연히 좋겠지만 고래들 입장에서 어떨까요? 자, 장기간에 걸쳐서 매집 라인을 구축했습니다. 고래들은 계속적인 매집을 하고 있었는데 개인들이 올라간다고 갈아타요. 올라타면 올라가는 거를 무겁게 만들겠죠. 당연히 이 고래가 원할까요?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조정 라인을 받습니다. 조정 라인을 받고 다시 한번 개인 물량 털고 올립니다. 이게 뭐라고 하죠? 바로 조정 구간이라고 합니다. 자, 이 조정은 시장에서 만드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 고래가 만드는 경우일 수 있습니다. 둘 다 틀린 말은 아니거든요. 근데 이 자전거래를 돌리면서 움직인다는 건 굉장히 큰 의미를 둡니다. 자전거래가 뭡니까? 높은 단가에 매도 주문 걸어놔서 절대 못 올라가게 막습니다. 그리고 아래에서는 매수 주문을 걸어놓습니다. 자, 이게 뭐라고 하죠? 자전거래. 고래가 가장 많이 이용하는 게 바로 이 자전거래입니다. 이 부분들 때문에 계속적으로 흔들릴 수밖에 없는 거고 이 흔들림을 우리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까? 그 부분을 우린 투자의 심리로 반영해야 된다는 거. 이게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다는 걸 다시 한번 체크하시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 번 말씀드렸죠. 이 스택스 코인의 가장 강력한 상승은 언제 나올까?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겠거든요. 더욱 강력한 스택스가 온다. 나카모토 릴리즈는 내년 초 예상하고 있는 해당되는 업데이트를 예상하고 있고 내년 반감기인 사월 전에 출시할 것으로 예상된다.
일 분기에 나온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 분기에 레이어 투를 담당하고 있는 비트코인 레이어 투를 담당하고 있는 스택스 코인이 확실한 업데이트를 진행한다. 비트코인 수준의 보안과 기존 대비 삼백육십 배 빨라진 속도로 우리는 스택스 코인을 새롭게 바라봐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는 거. 이게 바로 일 분기에 나올 부분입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질문 하나 하시죠. 아, 그럼 비트코인이 무너지면 스택스 코인도 무너지겠구나. 이렇게 말씀할 수 있으신데 이걸 한번 보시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던 부분 중에 이천이십이 년 유디씨 이 부분 되게 주목해야 된다 말씀드렸죠. 스택스는 이더리움과 도지코인의 연결을 검토하고 있다. 당분간은 비트코인에 의존하고 있는 거 맞습니다. 근데 알트코인으로 확장성을 높여가고 있는 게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시작했다라는 거. 이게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당분간 비트코인에 의존하겠지만 알트코인으로 이 부분이 넘어간다. 그에 대한 상승력은 추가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죠. 자, 우리가 코인 시장에 투자하면서 가장 두려워했던 건 뭡니까? 이게 실제로 실적이 나오는 것인가? 이게 가장 궁금하시죠? 이거 한번 보세요. 비트코인 레이어 투 스택스는 리플에 이어서 실적이 이 위를 기록했다라는 거. 리플을 실적을 리플 이길 수가 없습니다. 왜? 리플은 각국의 은행들과 함께 같이 손을 잡고 지금 씨비디씨를 계속 개발하고 있죠. 물론 리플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비트코인이 오천육백만 원을 뚫었는데 리플 아직도 바닥 구간에 있다. 이렇게 많이 말씀하시죠. 이 부분이 다 해당되는 부분이에요. 비트코인 레이어 투가 실적이 이렇게나 있는데 떨어지는 게 말이 됩니까? 안 되죠. 주식으로 치면 분기 실적이 엄청나게 높다라는 겁니다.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까지 계속 또 이어지고 있는 실적의 상승력은 추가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 이 부분 다시 한번 체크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스택스 코인 어떻습니까? 지금 이 시점에 끝날까요? 말이 안 되죠. 전고점 라인을 돌파 시도하고 있는 이 모습에서 하방 압박을 받는다. 근데 천오백 원 라인만 지켜낸다. 그러면 문제될 거 전혀 없다. 물론 수익권이 충분하다. 난 매도 시점을 어느 정도 잡고 싶은데 전량 다 매도한다. 이건 아닙니다. 비중을 나누어서 매도하는 거. 제가 이거 부분 잡아드릴 거니까 확실하게 매도 시점을 잡고 싶다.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와 신규 매수 타임을 잡고 싶다. 하나씩 하나씩 직접 잡아드릴 거고 모든 대표님들이 투자의 가용 금액도 틀리고 매입 단가가 다들 틀리기 때문에 한 분 한 분 따로따로 제가 직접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오늘 영상 스택스코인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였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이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마찬가지로 전화번호도 말씀을 드릴게요. 전화번호가 공일공 육오삼일 번에 칠구공팔, 육오삼일에 칠구공팔 번 여기다가 숫자 일 번입니다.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이 모든 거 먼저 문자로 넣어드릴 거니까 지금 영상도 무료로 보셨던 것처럼 문자도 무료, 카톡방도 무료니까 받아보시고 안정적인 투자의 관점 같이 만들어 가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